저거 냄새를 왜 맡지? 초롱아, 이제 우리 양치 좀 할까? 눈이 너무 슬프네. 왜 눈이 슬플까? 자꾸 바깥만 보고. 눈이 엄청 빨갛네? 왜 이렇게 빨갛지? 이상하다. 양치할까? 양치. 오, 양치하기 싫어. 양치하자. 치. 꿀렁 꿀렁 꿀렁. 어디 갔냐? 왜 이렇게 하고 있어? 어, 어.
어, 돌아왔다.
바로, 바로 그거네. 왜 그렇게 하고 있어, 초롱아? 아이, 귀여워. 오, 완전 잠에 취했다.
머쓱 머쓱 타드.
야, 자는 애를 갖다가.
<laughs>
보자. 응, 응, 응.
조롱아, 머쓱타드 머쓱타드 머쓱타드.
자.
어우, 진짜 손만 갖다 대도.
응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야, 너 왜 가만히 있는 내 애기를 괴롭혀?
얘가 날 괴롭히는 거야.
쟤는 널 괴롭혀도 돼.
안 되지. 정신적인 스트레스잖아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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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자, 자, 자. 아유, 나가라.
자.
국민의힘 대선 후보 경선이 본격화된 이천이십일 년 구월
진짜 어김없다.
윤석열 후보와 관련해 고발 사주 의혹이 불거졌습니다.
굉장히 분해하는데?
좀 더 다가갈까?
윤 후보가 검찰총장으로
좀 더 다가갈까? 초롱이.
뭘 분해, 초롱아?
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비판적인
굉장히, 굉장히 분해한다, 야.
네가 분할 게 뭐가 있냐?
언론인들에 대한 고발을 야당인
어머,
어우, 자리를 떠나신다, 갑자기.
국민의힘에 사주했다는 의혹이었습니다.
고발장 초안을 한번
자리를 떠나시.
초롱아, 내가 이 자리 차지해도 돼? 아, 내가 이 자리 차지해서 그런 건 아니지?
아, 여기, 여기.
아, 아닌가 본데.
고발장을
초롱아, 내가 여기 차지해도 돼? 어디가? 어디 가냐고. 야!
윤 전 총장 고문이 직접 만든 의혹, 대선 출마 이후 최대 위기였습니다.
초롱아, 이건 또 여기 있어?
하지만 어느 순간 고발 사주 의혹은 제보자에 대한 공격으로 프레임이 바뀌었습니다.
야. <laughs> 저기, 저기, 저기요. 저기요. 관심이 없습니까? 저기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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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왜 이럴까요? 꼬리가 말렸어요.